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자, if you had to write a math question, 너가 수학의 그 equation, 그 풀이, 그러니까 등식, 방정식을 써야 한다면 you probably wouldn't write. 너는 아마도 쓰지는 않을 것입니다. 28 plus 14 equals 42. 이렇게 글자로 어? 28 더하기 14는 4, 40과 같다. 맞냐? 아, 42와 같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지는 않을 겁니다. 그죠? 자, it would take too long. 그것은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가주어. 아, 여기는 가주어라기보다는 이제 뭐 too to용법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쓰기에는 Too to용법이라고 해석해도 되고요. 자, 그리고 it would be hard to read quickly. 그리고 그것은 빠르게 읽기에, 뭐뭐 하기에 어려울 것입니다. 하고 봤는데 수학 얘기하고 있는데 A도 chemical 화학 얘기 나오고, 자, C도 chemist 화학 나오고 이렇게 나오죠. 근데 B는 아까 28 더하기 14 이거를 여기다 써놓은 거지. 그러니까 B부터 먼저 와야 돼. 그러니까 이건 수학 이야기를 하다가 그거를 화학 이야기로 바꿔 들어가는 지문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너는 이렇게 쓸 것입니다. 숫자로. 자, chemistry is the same way. 화학도 똑같은 방식입니다. Chemists have to write chemical equation all the time. 화학자들은 화학 그 공식을 화학 그 그냥 공식이라 하자. 화학 공식을 항상 써야만 합니다. 그리고 it would take too long. 그것은 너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To write and read. 읽고 쓰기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If they had to spell everything out. 그들이 모든 것을 spell out 하면, 여기서 spell out이라고는 얘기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숫자를 안 쓰고 말로 철자로 다 쓴다면 이란 얘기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어쩌고저쩌고 그 이게 화학물질이 이건데 이렇게 나온다. 요거에 대한 예를 설명해 주는 거지. 근데 지금은 이 B에서 맨 마지막은 글자로 글씨로 쓴다는 거지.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안 되네. 그러니까 이걸로 가야 되네. C로. 그래서 자, 모든 거를 다 쓰고 이렇게 하게 하면 읽고 쓰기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대. 그래서 화학자들은 심볼을 기호를 사용합니다. Just like we do in math. 우리가 수학에서 그러한 것처럼.
자, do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지? 그러니까 얘는 또 대동사란 얘기예요. 그러하다라고 해석해줘야 돼. Do 동사 다음에 명사 목적어가 있으면 그냥 하다인데 명사 목적어가 없으면 언제나 대동사야. 그래서 수학에서 우리가 그러한 것처럼 화학자들도 기호를 사용합니다. Chemical formula list all the element. 그래서 화학 공식 이것들은 모든 그 원소들을 나열합니다. That form each molecule. 각각의 분자를 형성하는 모든 원소들을 나열합니다. 그리고는 A and B use a small number. 작은 숫자를 사용합니다. To the bottom right of an element symbol. 이 원소 기호의 아래쪽 아래 오른쪽에 작은 숫자를 사용합니다. To 뭐뭐하기 위해서. Stand for 의미하다, 나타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To stand for the number of atoms of that element. 그 원소의 갑자기 과학 얘기 나올까? 이거의 숫자를 나타내기 위해서. 원자. 자, 그래서 예를 들어 chemical formula for water, 물에 대한 화학 공식, 그러니까 공식이라 그러기는 좀 그렇고 화학 표시, 화학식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겠구나. 자, 그래서 물에 대한 화학식은 H2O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사형식이죠? 직목을 Water molecule is made up of, 이 물 분자는 만들어져 있다. 수동태 두 개의 수소와 H하고 E 그리고 <coughs> 원자와 하나의 산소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어떻게 써야 돼? H2 작은 숫자, 그 다음 O 이렇게.